마! 니 카메라가 다섯 개라서 펜타가.
그래 임마.
난 팬티가 다섯 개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최근에 새로운 스마트폰들이 많이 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V40 unboxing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브이포티의 경우 작년에 출시한 브이서티의 후속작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근데 지난 일 년간 이제 스마트폰들의 발전을 보면 사실상 막 크게 혁신이나 새로운 기능을 보여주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제품들을 조금 더 다듬는데 집중을 많이 했어요. 하지만 엘지는 거기서도 카메라가 다섯 개, 즉 penta 카메라를 탑재했으며 새로운 세 가지의 색상을 출시했습니다. 아유, 목말라요. 어? 박스를 보면서 좀 특별한 것을 찾았다면 세 가지의 색상이 모두 무광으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즉 어, 이번에는 무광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엘지도 자급제를 판매하고 있는데 저는 이 자급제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통신사에 제약도 없고 통신사 어플도 설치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유심만 꽂아서 쓰면 되기 때문이죠. 탬버린 에디션인가? 비닐이면 또 뜯는 맛이 없는데 아직까지 칼로 뜯는 맛이 굉장히 좋아요. 위쪽에 이렇게 천이 올라와 있고 안쪽에 브이포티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당기고 구성품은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 유심핀, 유에스비 Type-C 케이블, 오티지 젠더, 고속 충전기, 마이크로 오 핀 to 유에스비 Type-C 젠더. 사실 이제는 좀 많이 보급이 돼서 안 넣어줄 법도 한데 엘지는 여전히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어폰은 쿼드비트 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벗겨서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비닐을 벗기고 전원까지 한번 켜볼게요. 통신사 로고 대신에 LG 로고가 나오고 자급제 폰이기 때문에 통신사 앱 하나도 없어요. 디스플레이는 육 점 사 인치 십구 점 오 대 구 비율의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해상도는 삼천백이십 곱하기 천사백사십이며 오백육십사 피피아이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오엘이디를 탑재한 만큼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하고 브이포티의 경우 기존 브이서티의 후속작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둘 다 오엘이디를 사용했지만 브이포티에서는 노치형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치형의 모습은 LG 지세븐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다만 브이포티에서 달라진 것은 지세븐에서 근접 조도 센서가 있는 자리에 카메라를 하나 더 탑재했고 두 카메라 사이에 근접과 조도 센서를 넣었는데 이걸 잘 보이지 않도록 깔끔하게 처리했어요. 그래서 지세븐에서는 이 센서가 조금씩 보이는데 브이포티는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대신에 LG 지세븐의 경우 엘이디 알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엘이디를 켜고 끌 때마다 이쪽에 표시가 뜨는데 브이 포티의 경우 엘이디 알림이 사라졌습니다. 대신에 알림으로 들어가 보면 사이드 라이트라는 게 새롭게 생겼죠. 그리고 브이 포티에서 가장 크게 변한 점이 후면 강화 유리를 실키 매트 디자인으로 했다는 점입니다. 요즘 스마트폰들이 대부분 강화 유리를 뒷면에 사용하고 있어요. 브이 포티도 유리를 사용했는데 샌드블라스트 공법으로 실크처럼 부드러운 느낌이 들도록 무광으로 처리를 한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유리라서 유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뭔가 색상 말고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브이 포티는 무광이라서 굉장히 예뻐요. 그냥 봐서는 이게 어, 유리야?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색상을 잘 뽑아냈어요. 이게 카민 레드 색상인데 기존 라즈베리 로즈 색상에 비해 채도가 조금 더 높아졌죠. 그리고 무광이라서 더 고급진 느낌도 들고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이게 부드러워요. 그냥 일반 유리를 만졌을 때의 느낌과는 진짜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번 색상의 포인트는 무광인데 엘지에서 저한테 이렇게 다른 색상도 함께 보내줬어요. 뉴 플래티넘 그레이도 되게 예뻐요. 되게 무광의 색상이 진짜 좀 고급진 느낌이 든다고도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모로칸 블루의 경우 되게 괜찮네요. 전체적으로 무광이 빛이 없으면 되게 진한 색감을 드러내다가 빛이 있으면 되게 밝은 고급진 느낌이 괜찮네요. 브이 포티는 어떤 제품이 더 낫다라기보다 다 무광의 독특한 느낌을 줘서 색들이 다 괜찮네요. 오, 이게 와, 이번에는 후면을 진짜 잘 뽑았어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지 세븐의 후속이라기보다 브이 서티의 후속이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LG V40의 Spec은 퀄컴 스냅드래곤 팔사오 프로세서를 탑재했으며 육 기가바이트의 램, 그리고 국내는 백이십팔 기가 모델만 출시됩니다. 배터리는 삼천삼백 밀리암페어로 사실상 경쟁 제품에 비해서는 좀 낮은 배터리의 용량을 갖고 있어요. 다만 엘지는 배터리 용량을 줄이는 대신에 오히려 무게에서 승부를 본 느낌이에요. 왜냐면 브이 포티의 무게가 백육십구 그램인데 보통 이 정도 스크린 사이즈가 되는 스마트폰, 즉 삼성과 애플을 봤을 때 거의 이백 그램 근처가 되는 무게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그 정도의 크기가 되는 스마트폰들 어쩔 수 없이 무겁구나 이런 인식을 심어준 것에 비해 브이 포티는 약 삼십 그램 정도 가볍다 보니까 되게 스크린 크기에 비해서 가볍다는 생각이 들어요. 브이 서티도 경쟁 모델에 비해 되게 가볍다라는 인식을 줬는데 진짜 타 스마트폰에 비해서는 되게 가벼워요. 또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지는 당연히 지원을 하고 밀스펙도 통과를 했습니다. 다음은 별이 다섯 개! 가 아닌 카메라가 다섯 개, penta 카메라를 살펴보겠습니다. 브이 포티는 후면 세 개, 전면 두 개, 총 다섯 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후면의 트리플 카메라는 일반각의 경우 천이백만 화소 에프 일 점 오에 칠십팔 도이며 일 점 사 마이크로미터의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이제 LG도 카메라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전에 출시했던 스마트폰들은 경쟁사의 플래그십 모델에 비해 이미지 센서의 크기가 굉장히 작았어요. 이미지 센서는 크면 클수록 더 좋은데 LG도 이제 다른 경쟁사 모델과 동일한 일 점 사 마이크로미터의 센서를 탑재했죠. 초광각은 천육백만 화소 에프 일 점 구에 백칠 도이며 망원은 천이백만 화소 에프 이 점 사에 사십오 도입니다. 센서의 크기는 초광각과 망원 일 마이크로미터예요. 요즘 보면 대부분의 스마트폰들이 듀얼 카메라를 탑재해서 두 배 줌을 하더라도 이미지에 손실 없이 광학 줌을 이용할 것이냐 아니면 LG처럼 광각으로 찍을 것이냐 이런 차이가 있었어요. 근데 V40의 경우 이 모든 것을 쓰기 위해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카메라를 켜보면 일반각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기존의 LG에서 장점이었던 광각 카메라, 그리고 이번에는 광학 줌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뭐 줌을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셔터로 움직여도 돼요. 제일 밑으로 하면 광각으로 찍을 수 있고, 이렇게 이걸 조절해서 하는 거는 조금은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차라리 위에 있는 버튼으로 그냥 광각, 일반, 두 배 줌 이렇게 쓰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카메라가 두 개 이상 되기 때문에 아웃 포커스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경 흐림의 정도를 미리 설정할 수 있는 것은 동일하고, 여기에 조명 그림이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면 애플 제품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조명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자연, 소프트박스, 윤곽, 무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죠. 옆에 있는 걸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기 보면 조금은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는데 경계는 잘 처리가 되지 않는데 나머지 부위는 꽤나 괜찮게 잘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처럼 어두운 환경일 때 슈퍼 브라이트 카메라 설정이 가능하며, 여기 보면 카메라가 세 개이기 때문에 트리플 샷이라는 게 새롭게 추가되었어요. 한 번에 각각 카메라마다 세 장의 사진을 찍는 건데 이런 식으로 화각을 달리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동시에 세 개의 카메라가 모두 찍히면 좋지만 각각의 카메라가 순차적으로 탁 탁 탁 찍는 것은 좀 아쉬워요. 트리플 샷이 재미있는 기능이긴 한데 저는 일반각으로 사진을 가장 많이 찍을 것 같습니다. 여행을 가면 광각으로 좀 많이 찍고 줌을 하고 싶을 때만 망원을 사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인 기능은 뭐 기존과 큰 차이점은 없고, 흔들림 보정 같은 경우 육십 프레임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전면 카메라의 경우 일반각은 팔백만 화소 에프 일 점 구에 팔십 도이며 광각은 오백만 화소 에프 이 점 이에 구십 도 카메라입니다. 전면 카메라에서 일반 그리고 광각 두 가지로 촬영이 가능하며 아웃 포커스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두 개라서 그런지 꽤나 괜찮게 줘요. 배경 흐림이나 이미지의 퀄리티도 괜찮게 나와줍니다. 전면도 조명과 이런 거는 모두 사용할 수 있는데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뷰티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내추럴. 로즈하면 내 입술이 엄청 빨개져요. 눈 봐, 눈.
LG 폰에서 빠진다 그러면은 굉장히 아쉬울 수 있는 하이파이 quad 디에이씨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설정은 기존과 동일하게 디티에스엑스 쓰리디 입체 음향 설정이 가능하고 또 사운드 프리셋, 디지털 필터 이런 다양한 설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메리디안과 협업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어폰은 예전에 뱅앤울룹슨과 협업을 할 때는 뱅앤울룹슨의 이어폰을 번들로 제공해줬지만 이번에는 그냥 쿼드비트를 준 것은 좀 아쉬워요. 그리고 당연히 붐박스 스피커도 탑재되어 있죠. 좀 아쉬운 점은 지금 안드로이드 새로운 버전이 출시되었는데 지금은 안드로이드 팔 점 일 오레오를 탑재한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LG V40를 언박싱 해봤습니다. penta 카메라를 탑재하면서 기존보다 이미지의 센서의 크기도 커졌는데 이 카메라의 성능에 대해서도 뭐 저조도 그리고 주광 여러 가지를 찍어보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일주일 사용기를 올렸을 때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V40도 한번 그렇게 촬영을 해볼까 해요. 이것도 이제 또 실제로 사용해보면 어떠한 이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지 나오게 되니까 매일매일 더 자세하게 살펴봐야겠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며 다음에 또 V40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